그거는 저는 세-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취재진이 많다고 못하겠다. 이건 없지 않았습니까? 이런 일들이.
아마 대부분 누리꾼들이 이런
어, 그죠?
네.
반응이었을 거예요. 왜 취재진이 많다고 안 와? 라고 굉장히 황당해하는 반응일
그쵸.
음,
텐데 일단 유아인 씨 같은 경우에는 십일 일에 아예 노쇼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앞까지는 왔어.
음,
앞까지는 왔는데 건물 안까지는 왔는데 취재진이 생각한 것보다 자기는 좀 조용히 들어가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목이 너무 집중이 되다 보니까 거기에 심리적으로 좀 압박과 부담감이 있었다라는 것으로 해명이, 그러니까 해석이 되어지고요.
음.
또 비공개 소환의 원칙에 맞도록 다른 경로로 사실은 어떤, 어떤 경우에는 그 출입 경로를 좀 바꿔주기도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경찰에게 어, 요청을 했는데 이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날 저 취재진을 뚫고 들어가지는 못하겠다라고 밝히고 다시 돌아갔다라고 했는데
음. 아, 아, 아. 네.
음,
어, 한편으로 저는 그 생각도 드는 게 그 유아인 씨가 지금 그러니까 뭐랄까요, 좀 건강상으로 좀 뭔가 마음 심적으로 좀 좋지 못한 상태라 그 취재진을 뚫고 막 플래, 쏟아지는 플래시를 다 맞으면서 들어가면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 내 변호인들과 생각한 대로의 그 페이스대로 진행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잖아요.
음. 아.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자신들의 페이스대로 유지를 하면서 어, 뭔가 대응을 하기 위한 그런 플랜 중에 하나가
음.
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좋습니다. 지금 뭐 댓글로도 보면은 유아인 씨는 수사가 점점 느려지냐라는 댓글이 있는데
네. 음.
음,
제가 요거 좀 말씀드리면 돈 스파이크는 현장에서 체포가 돼서 마약 종류가 하나였어요.
음.
그래서
네.
음,
바로 이제 구속이 됐습니다. 근데 유아인 씨는 다섯 개나 나왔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걸 또 다섯 개를 또 대상을 또 만나야 되고 또 병원도 가야 되고 뭐 여러 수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길어지는 거고, 그리고 유아인 씨가 보니까 그 다른 거는 치료 목적으로 했다라고 인정을 했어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코카인이 핵심이에요.
음.
코카인을 인정을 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징역형을 사냐 안 사냐인데 유아인 씨는 투약 여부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고 경찰은 계속 그거를 지금 혐의 입증하려고 하는 건데 그것 때문에 지금 길어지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사실 이 이십일 시간이라고 하고 이 전에 소환조사 같은 경우에도 열 몇 시간이 됐었어요. 근데 이렇게 시간이 길어지는 이유는 제가 조심스럽게 추측을 하자면 이게 경찰에서 아주 핵심적인 증거를 딱 잡았으면 이게 이 정도로
네.
그렇죠.
길어지진 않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음,
아.
들어요. 그런데 이 유아인 씨를 둘러싼 주변 사람들의 입을 맞추, 그러니까 그 뭐랄까 동선이라던가 알리바이라던가 경찰은 모든 조각들을 맞추고 있는 상황이고 유아인 씨는 어, 나 하지 않았다라던가, 그러니까 본인의 스탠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본인이 주장하는 진실에 대해서 좀 지금 싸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이 이 정도로 길어지지 않을까라는 이런 아주 조심스러운 추측이 드는
네. 어.
그죠.
상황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되게 이제 쉽게 얘기해 보자면은 진짜 결정적인 증거가 딱 나와버리면은 이게 뭐 <laughs> 정말
음, 빼박이지.
네.
예, 빼박인데.
빼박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약,
음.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조사에 길어질 수밖에 없군요.
네. 네네네. 이런
예.
그럼요.
마약 문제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가 야, 너 누구랑 어디서 뭐 했잖아 라고 이
음.
음.
돈스파이크 씨 경우에는 어떤 호텔 방에서 어떤 사람들과 했다 며칠에까지 나왔으니까 사실
음.
정확하게 나왔어. 음.
굉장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유아인 씨는 아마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증거 수집이라던가 확보가
음.
음.
좀 어렵지 않았을까.
그렇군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뭐 코카인을 이제 성분이 나왔지만 어, 나는 누가 준 걸 먹었을 뿐이지 나는 그게 뭔지 몰랐어요라고 하면은 음.
네. 뭔지 몰랐다.
어떻게 입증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이 부분이 실제로 유아인 씨의 일방적인 주장일 수도 있고 그게 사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판단할 수는 없는 부분인 거죠.
예. 음. 그럼요. 예. 판단할 수는 없는 거죠.
아,
네네.
네네네.
그렇군요.